안녕, 오사카의 아침. 들이 줄 엄청 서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무슨 줄이죠? 돈키호테인가? 오늘은 우리도 양손 가득 쇼핑 day를 한번 해볼까요?
쇼대?
쇼대.
쇼대다.
오늘 가차샵에 3만원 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3만 엔이요?
아니요, 3만 원이요. 예. 이 거리는
스트리트.
어? 스트리트인데 애플 스토어. 어딜 가나 애플 스토어는 엄청 크죠, 웅장하고. 애플 스토어 웨이팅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다 보이시나요? 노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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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스. 이런 데서 사야지 이제 좋은, 진짜 좋은. 이런 조끼 되게 예쁜데? 일본의 폴로도 니트 이런 거?
니트도 이쁘고 셔츠도 이쁘고.
응. 그러니까 이런 데서 살 거면은 제대로 사야 돼. 봐봐 말했다 이거. 아, 근데 밥 먹어야 되는데 씨.
없다 이거.
밥 먹어야 된다고. <laughs> 할 게 왜 없냐고. 가격이 비슷해요, 한국이랑도. 오늘의 착장
15만.
비슷하네. 마지온 도톤보리 글리코상 모습입니다. 근데 아?
네.
트와이스요? 트와이스인가요? 예, reopen을 한답니다. 여기는 진짜 꼭 방문해 보셔야 되는 게 진짜 맛집이에요. 검증된 건 아니니까 가서 먹어보고 맛있으면 알려주세요. 줄이 없어요, 쿠라. 전환인 것 같은데.
원하시는 좌석 형태를 고르세요.
예, 어우. 일본의 분위기가 물씬 나고. 에헤이. 저희 위층으로 이렇게 배달이 됩니다.
배달요? 만세. 비빔밥 먹는 느낌이다.
그러니까.
나상.
오늘은 일본에서만 좀 할인받을 수 있는 브랜드들을 좀 봐보려고 해요. 뭐 콤데가르송도 있고, 뭐 오니츠카도 있고, 베이프, 노스페이스, 퍼플 라벨. 자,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어디에 도착을 했느냐? 누구? 야, 건너자 일단. 런!
오렌지 스트릿이라고 해가지고 막 스트리트나 편집샵 이런 것들이 많은. 자, 오렌지 하면은 떠오르는 게 있죠. 바로 옛날에 압구정의 오렌지족입니다. 슈프림입니다. 자, 매장 안에는 촬영이 불가능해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하니까 어우 너무 예쁜 게 또 많고 노스페이스. 이제 일본 방문하면은 꼭 들려야 될 곳이죠. 노스페이스 퍼플랍. 짠. 맞아. 저것도 퍼플인데.
어. 좋은 일이 있어서.
아, 무슨 좋은 일이 있나요 갑자기?
예?
여자친구 생겼나?
아예, 아예.
그러면 그냥 선물을 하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지안이에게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. 아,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스케줄 이런 거를 지안이가 다 짰어요. 네, 사실상 스케줄이랑 이런 거를 지안이가 다 짜서 제가 그래도 일적으로 계속 전화하고 아무것도 안 찾고 그러다 보니까 지안이에게 일본 와서 좀 작게나마 선물을 좀 주려고 깜짝 서프라이즈를 했습니다.
<laughs> 사실 일본이 뭐냐 오늘이 월급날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쇼핑하러 나온 것 같습니다.
월급날 맞나요?
아마도 <laughs> 아마도 월급날 아이가 오늘. 얘는 규카츠 이런 거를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많은 곳들을 다녀왔어요. 뭐 저희 꼼데가르송도 갔다 오고요. 그 다음에 아크테릭스도 줄 서서 갔다 오고 슈프림, 베이프 뭐 갔는데 생각보다 크게 많이 저렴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안 나기 때문에 구매는 좀 비추천하고요.
야, 이거 내가 산다 오늘.
에헤이, 아리가또!
옆에 쳐다. 아닌데? 야, 우리 뭐냐 첫날에 둘째 날에 먹었던
예. 와규.
와, 그치 좀 많이 못 드시던데. 네. 여기 코코아.
어제도 텐동을 시켰는데 <laughs> 일본이 웃으시더라고요. 마지막 한 잔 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
알겠다.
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 먼저 한번.
음.
자, 여기입니다. 저희가 조금만 늦었으면 줄을 설 뻔했는데 큰일 날 뻔했고, 리뷰가 한 1600개 중에서 진짜 <laughs> 별점 5점대는 처음 봅니다. 구글맵 기준 별점 4점 정도 되면 엄청 높다고 보거든요. 너무 맛있는 맛이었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고 모든 직원분들의 서비스도 엄청나다고 생각하고 정말로 일본 와서 먹은 것 중에 정말 아깝지 않은 느낌? 제가 돈키호테를 잠깐 들렸다가 잠깐 뭔가 살 게 있나 그래도 왔는데 구경은 한번 해야 되잖아요, <laughs> 여러분들.
자, 이제 오사카의 마지막 밤입니다. 옷을 사진 않았지만 짜잔! 키캣 한 개를 구매해봤습니다. 저는 낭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기념품 사고 막 필요 없는데 과잉 소비하고 이런 거 굉장히 좋지 않아요. 집에 가는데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사실 여기서 막 할 수 있는 게 막 그다지 막 엄청 많지가 않아요. 아침에 6시쯤, 6시 조금 넘어서 이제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또 타야 되고, 근데 또 한국 가서 또 이동해야 되는 그런 시간도 있고 해서 조금 조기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. 4박 5일 일정인데 말이 4박 5일이지 거의 3박 5일 같은 느낌? 왜냐면은 첫날에 어쨌든 밤에 도착하잖아요. 밤에 도착해서 뭐 어디 이동하면 8, 9시가 되고, 마지막 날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10시 비행기를 타다 보니까 이제 뭐 사실은 새벽 6시에 이제 공항을 또 가야 되잖아요. 이게 반대로 됐으면 좀 좋은 스케줄인데 저는 약간 좀 거꾸로 돼가지고 조금 더 일본을 좀 더 많이 즐기지 못하는 약간 스케줄인데, 바로 옆 나라잖아요. 또 언제든지 또 오면 됩니다. 아크테릭스는 한국에서 구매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미 저 옆 나라 한국까지 소문이 났어요.
노스베이스.
뭐라 났냐? 야, 여기 한국 resell쟁이 새끼들이 온다. 야, 그렇기 때문에 너네 이미 금액을 좀 비싸게 받아서 팔아라 라는 어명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어디서?
어,
중국. 왜냐면 아크테릭스가 원래 또 유럽 명품 이제 브랜드인데 중국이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. 역시 대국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사는 게 막 저렴한 것 같진 않아요. 같은 라인의 옷인데 우리나라가 79만 9천 원에 퓨름이 출시됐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84만 5천 원인가? 그러니까 85만 원인 거죠, 어떻게 보면은. 근데 뭐 엔화랑 뭐 이것저것 따져보면은 뭐 한 82, 3만 원에다가 81, 2만 원에다가 그 다음에 뭐 tax free 해도 더 비싼 거죠.
얼마 차이 안 나.
왜? 우리는 77만 9천 원에 출시를 했지만 백화점에서 가서 사면은 할인을 받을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거든요.
그니까.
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구매하셨던 분들은 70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하셨는데, 근데 여기는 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, 막 썩 이게 너무 좋다, 이게 막 세율이 괜찮다, 이게 뭐 괜찮다라고 추천 좀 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근데 꼼데 가르송 같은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꼼데 가르송은 우리도 막 나도 옛날에 누나가 신발 하나 사준 적이 있는데 24만 5천 원 그 꼼데 가르송 컨버스 있잖아. 그거였는데 그 신발도 거기서 사면은 그냥 한 19,000엔 정도? 그 다음에 가디건 같은 것도 한국에서 사면 30만 원대인데 여기서 사면 한 20만 원 초중반대 이렇게 또 구매할 수 있고, 티셔츠도 뭐 9만 원, 8만 원대.
티셔츠 진짜 싸더라. 가치에 비하면.
태클 걸지 마, 이씨. 맛있는 거 먹고 여행 왔으면은 여행은 억텐이다. 억지로 텐션을 막 올려야 됩니다, 일단은. <laughs> 으아 하면서. 그래서 그런 거죠. 뭐 딱히 뭐 그런 게 있겠습니까, 저희가. <laughs> 오늘 최고의 쇼핑은 짜란!
짜란.
키캣. 딱 한 개씩 샀습니다. <laughs> 딱 한 개씩만 샀고 낭비 이런 거 안 됩니다. 이미 여기도 제가 들어보니까 resell쟁이들한테 이미 소문이 다 났대요. 후쿠오카 슈프림은 뭐 월요일에 들어오고 어떤 슈프림은 뭐 여기 오사카는 뭐 언제 들어오고 이런 큰 메리트가 없을 겁니다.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.
음.
목줄이 있네. 오사카에서 이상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Good morning 이렇게 인사를 전해. 이제 공항을 가기 위해서 난카이 난바역으로 갑니다. 꿀팁을 하나 좀 드리자면은 이 쾌속열차는 한 15,000원 정도 합니다. 그 난바역에서. 근데 이 난카이 난바역에서 일반 열차를 타면은 한 10,000원 정도에 갈 수 있습니다. 한 6,000원, 5,000원을 절약할 수 있죠. 그리고 시간 차이도 한 5분밖에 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공항 뭐 계속 이 열차를 타서 15,000원을 사용하는 것보다 난카이 난바에서 편안하게 5분 더 간다 생각하고 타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요. 저희는 한 1.3km, 4km를 걸어가야 돼요. 숭숭숭숭숭숭숭 숭 가가지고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왔습니다. 7시 40분 간사이 공항 급행열차를 탈 거고요. 온라인으로 좀 수속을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. 짠, 여러분들 간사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는 탑승구 4번입니다. 오늘 좀 상태가 마련 아니긴 한데, 네, 지금 수속까지 다 하고 다 했습니다. 근데 저희는 기내 수화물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바일 체크인 해도 그냥 바로 들어오면 돼서 또 딱히 수속도 상관없이 들어왔고요. 간사이 국제공항은 작년부터 또 빠르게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그 보딩 패스 뭐 이런 거를 도입해가지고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왔네요. 공항에 그냥 사람이 많네요. 그냥.